아이고야. 오늘은 한 명이에요. 아유, 참 아이가 복이 있네요. 감사합니다. 제가 출산 장려금 증서 읽겠습니다. 소속 3040 교구 우리 아빠 엄마는요, 박양진, 신선미, 그리고 아이는 딸 박혜이입니다. 이 사람 인천순복음교회 출산장려위원회에서 아래와 같이 출산장려금을 지급하기로 선정되었기에 이 출산장려 증서를 수여합니다. 2023년 7월 16일 인천순복음교회 담임목사 최용호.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기가 너무 예뻐서 달려오는 바람에 헤이야 기도합시다. 아이쿠, 하나님이 사랑하는 귀한 딸 우리 헤이입니다. 박헤이, 믿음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귀한 선물로 주셨습니다. 이 딸이 이 가정의 기쁨이 되는 것처럼 세상에 정말로 하나님의 기쁨을 전하는 복된 딸 되게 하여 주옵시고, 가는 곳마다 늘 주님이 동행하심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하늘의 복을 전하는 귀한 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험한 세상을 사나 두려움이 없는 것 주님이 동행하시기 때문인 줄 믿사오니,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은혜의 풍성하심, 그 능력의 위대하심을 증거하는 우리 헤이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믿음의 가정 축복하시사 아버지 하나님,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얼마나 복되게 인도하시는지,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쁨이 얼마나 충만하고 아름다운지 증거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시고, 우리 오빠에게도 주님 또 복 주셔서 정말로 동생과 함께 신앙에서 아름답게 자라는 귀한 우리 아들 되도록 주님 복 내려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아멘. 감사합니다. 네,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여러분 뜨겁게 박수해 주시죠. 감사합니다.